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to부정사의 관용적 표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관용적 표현이란 우리가 흔히 쓰는 말과는 다른 구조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구절을 의미합니다. enough to 용법, too to 용법이라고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법이기도 하고요. enough to를 so that can으로, to를 so that can't로 바꾸는 것이 시험의 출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문을 들어서 자주자주 바꿔보는 연습을 할 건데, 이때 주의하셔야 할 것은 enough to so that can으로 바꿀 때 어, enough to가 들어간 문장이 현재 시제일 때는 can, 과거 시제일 때는 could고요. too to를 so that can't로 바꿀 때도 too to에 들어가 있는 현재 시제가 so that can't의 현재 시제로, too to가 과거 시제였을 때는 so that couldn't로 바뀐다는 거, 그 부분에서 많이 실수를 해서 아이들이 많이 틀리거든요. 그 부분 유의해서 우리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enough to의 구조를 한번 볼까요? 어, 일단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리고 형용사나 부사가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enough to가 통째로 나와요. 그리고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죠. 주어, 동사, 형용사, 부사, enough to, 동사 원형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요, 주어, 동사, so가 먼저 나오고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앞에 있는 주어 똑같고요. 그리고 can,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자, 이때 시제를 주의하셔야 하고요. 어, 큰 틀에서 봤을 때는 to 부정사 구를 절, that 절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구는 주어 동사가 없고요. 절은 주어 동사가 있어요. 예문으로 하면 훨씬 쉽거든요. 예문으로 해볼게요. Michelle is rich enough to buy 맥라렌. 맥라렌이라는 스포츠카가 있는데 저는 그걸 사고 싶어서, 저는 부자니까요. <laughs> Michelle is rich enough to buy McLaren. Michelle is rich enough to buy McLaren. 바꿔볼까요? Michelle is so rich that she can buy McLaren. 자, 시제를 바꿔볼게요. Michelle was rich enough to buy McLaren. Michelle was so rich that she could buy McLaren. You are so smart that you can understand this. Enough to는 so that can, so that could로 바뀔 수 있으며 의미는 충분히 뭐뭐하여 뭐뭐 할 수 있다입니다. 충분히 뭐뭐하여 뭐뭐 할 수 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반대의 의미인 too to로 해볼게요. 어떤 친구가 enough to로 쓰라고 써 있었는데 이 문장을 too to로 써서 서술형을 틀린 적이 있어요. enough to는 긍정을 의미하고요. too to는 too 자체가 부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not이 없어도 부정문이며 그 enough to와는 반대의 의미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too to 해볼게요. 같은 문장인데 미셸은 가난해졌어요. <laughs> 그래서 미셸이 맥라렌을 살 수 없다라는 문장으로 해볼게요. Michelle is too poor to buy McLaren. Michelle is so poor that she can't buy McLaren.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Enough to는 so that can이나 so that could로 바꿀 수 있고요. Too to는 so that can't나 so that couldn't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명사구를 명사절로 바꾸는 게 핵심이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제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enough to와 too to의 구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